안녕하세요. 엔게디 김혜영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VRChat 회원가입했죠. 그 다음에 유니티 2019.4.31 버전 설치했죠. 그 다음에 VRChat을 플레이하기 위해서 스팀 설치했죠. 그리고 스팀에서 VRChat 검색해서 VRChat 설치했죠. 그리고 VRChat 플레이해서 즐겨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유니티에서 world를 만들어서 내 룸을 한번 이렇게 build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제가 이게 not yet allowed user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allowed user로 바꾸시려면 좀 놀아야 돼요. 어떻게 노냐면 저는 한국인이 많은 화본역 들어가서 여기서 놀았어요. 그래서 VRChat 실행하시고 노르시면 된답니다. 또 이제 화본 나잇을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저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스팀 실행하고요. 로그인 할게요. 네, 이중 인증 해볼게요. 네, 인증하고 스팀 로그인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스팀이 실행이 됐고요. 필요 없는 거 닫고요. VRChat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저 아직 VR 얘기 안 하고 저 <laughs> 그냥 들어갈게요. 플레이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VRChat이 열리는 거죠. 네, VRChat이 이렇게 열렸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약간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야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래서 친구도 사귀고 시간도 많이 보내셔야 world를 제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ESC 누르면 이렇게 요거 좀 최대화 시키면 이렇게 볼 수가 있답니다. 제가 이거 예전 계정인데요. 만약에 제가 설정을 눌러서 로그아웃을 하고요. 새로 만든 계정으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VRChat을 눌러보고요. 제가 새로 만든 계정이 요겁니다. 오케이 하고요. 잠깐 학교에서는 이게 키보드가 안 돼서 왜 안 되지 했는데 아니, 잘 되더라고요. 자, 오케이 하고 들어갑니다. 확인을 해야겠네요. 제가 이메일을 가봅니다. 제 다음 메일로. 그래서 다음 메일을 확인합니다. 맨날 스팸통으로 들어오길래 스팸통으로 안 오게 고쳐놔야겠어요. 그랬더니 또 스팸에 들어왔어요. 531693이래요. 그래서 531693 맞죠? 531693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인증이 돼서 잘 로그인이 됩니다. 와우, 저 아주 newbie예요. <laughs> 아이디를 바꿔서 들어왔기 때문에 방금 가입한 유저예요. 그래서 뭐라 뭐라 하는데 설명 들어보시고요. 자, 들어갑니다.
그럼 저는 새로 가입했기 때문에 친구도 없어요. <laughs> 자, 캡처 보려는지 안 보이는데요. E, F, F. 오, 안 보이는데요? 이거 맞나? Verifying. 아, 안 보여요. R, E, 이게 T인가요? F인가요? F 같죠? 이렇게 안 보이게 하면 되겠어요? 너무 안 보이는데? U, E, A, X. 아이고. U, E, A, X. 네, 또 오케이. 됐네요. 네, 잘 입력했나 봐요. 이렇게 해서 VRChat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에요. 오. 자, 돌아다녀 볼까요? 랄랄랄랄라. <laughs> mirror가 있어요. 네, 저 이렇게 생겼어요. 로버트예요. 아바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처음에 VRChat 회원가입했죠? 그리고 사실은 먼저 놀았어야 돼. 근데 시간을 벌으라고 내가 유니티를 먼저 2019를 깔으라고 한 거잖아요. 그리고 2019 깔고 VR 컴패니언을 설치를 해서 world를 만들어서 유니티에서 간단하게 테스트까지 해봤죠. 그러면 이제 world를 만드는 권한 해보려면 사실 여러분이 좀 놀아야 돼요. Ice break game이래요. 별로. 어디를 갈까요? 아바타나 좀 바꿀까요? 자, 아바타 How to add a friend 바꾸는 방법도 이렇게 안내해 주네요. How to add a friend. Open your quick menu and click on a user. Quick menu를 클릭하래요. 그리고 click on user를 클릭해서 bubble capsule. 그러니까 quick menu는 이제 ESC 이렇게 하면 되겠죠? Click on user, bubble capture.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Click on user. 아, user를 클릭을 해서 user의 bubble capsule을 클릭을 하면 된대요. 그리고 이제 friend로 하면 된대요. 한번 해보죠. 자, 일단 friend를 사귀기 전에 <laughs> 아바타 마음에 안 들어. 네, 얼른 얼른 날아갑니다. 여기가 뭐냐면 아바타를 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입장. 와, 포털로 이동이 됐어요. 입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케이 하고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합니다. 아바타 다이나믹이라는 world에 제가 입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 갔었는데 그 아바타 스킨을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돌아다녀 보면서 스킨을 바꿔봅니다. 네, 그러면 돌아다녀 봐요. <laughs> 거울 이상해. 자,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요거 여기를 클릭을 하면 지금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브라우저를 여기로 가져와 볼게요. <laughs> 바뀌었어요. 네, 요렇게 바뀌었죠. 아니면 자, 요거 ESC 다시 누르고 자, 딴 데로 갑시다. 뭐야 얘. 뭔가 얘는 뭔가 좀 꼬리도 있고 막 그런데요. 제가 얘를 클릭을 해봤어요. 네. 얘를 클릭을 딱 했더니 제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냥 클릭만 하면 되네요. 좀 UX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거울 가서 저를 비춰볼까요? 자, 거울에 가봤어요. 거울에 가봤더니 이렇게 안 비칩니까? 거울에 갔더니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야? Enable everyone allowed to interact 이런 거 하려면 이제 이렇게 이거 허용하면 된다고 설명하는 거네요. 미러에 제가 안 나와요. 저는 아직 VRChat을 잘 하는 유저는 아니라서 미러가 영 소용이 없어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아바타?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괜찮은가? 자, 얘를 <laughs> 클릭해 봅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클릭해 봤어요. 그랬더니 select 됐죠. 방금 뭔가 select 된 느낌. 오, 바뀌었어. 오, 무서워. 네, 그러면 저 거울에서 저를 비춰보고 싶은데 제가 아직 뉴비라서 mirror toggle 여기 있네요. 자, 이거 toggle 이제 나오네. 아니, 이런 걸 이렇게 숨겨놓으면 어떡해요? <laughs> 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UX적으로 불편한지 공간에 대한 게 느낌 오시죠? 여기다 숨겨놓으면 어쩔 거야. 막 달려갑니다. 달려, 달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얘로 바꿔볼까요? 자, 클릭. 다 클릭했어요. 자, 달려. 아니, 이렇게 거울이 멀리 있으면 어쩌냐고요. 불편하죠. 오, 꼬리 날리는 것 봐. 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ESC 눌러서 홈 버튼 누르고요. 일단 Do you want to go back your home world로 가냐? Yes, yes 합니다. 아, 나이 50이 다 돼서 10대들이 하는 게임을 하려니까 힘들어요. 그래도 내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는 의지로 <laughs> 만들어 봅니다. 다시 홈으로 가고요. 친구 만드는 방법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열심히 많이 플레이 해보지 않으면 잘 기억이 안 나죠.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 하다가 그래요. 한국 사람들 많이 가는 차라리 검색합시다. 이걸 창을 키우고요. 주말에서 좀 와 있지 않을까요? 월드를 누르고 서치 화본역을 검색합니다. HWA, HWA 화본 나이트. 오케이. 검색해봤더니 오, 화본역, 오, 100, 와, 많이 있네. 자, 근데 지금 110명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좀 많은 데 갑시다. <laughs> 19명 있는데, 조인, 입장. 그러면 이제 입장을 하는 거죠. 여기 가서 좀 친구도 사귀고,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를 좀 많이 하고 친구를 사귀어야지 인증 허가가 떨어지거든요. 그 업그레이드가 돼요. 저는 새로 가입해서 아직 newbie라서 초초 단계예요. 그래서 일단 한번 봅니다.
화본역에 왔대요. 네, 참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렇구나 하고 이제 열심히 읽어보면 되겠죠? 실제로 있는 역이에요. 자, 제가 ESC 눌러서 제가 이걸 좀 키워보고요. 제 프로필 보면 저 아직 visitor, 방문자 이거 올려야 돼요. 자, 일단 돌아다녀 볼까요? 아까 19명이나 있었는데 친구를 찾아. <laughs> 이 주말에 토요일날 12시 반에 응? 밖에 안 나가 놀고 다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뭔 사람들인지. 말소리가 들려요. 사람 찾아 떠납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갑니다. 아, 또 욕도 해. 나 욕 안 좋아하는데. 아? 자, 이 사람, 여기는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앉을 수 있나 봐요. W를 누르면 일어날 수 있대요. 누가 막 더런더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정신없어. <laughs> 내가 예의가 없어요. 내가 안녕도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내가 예의가 없네. 미안하지만 일단 내가 얼른 친구를 사귀는 게 목표인데, 아이, 친구를 사귀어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모양인 거죠? 아직 뭐야? 정신이 없어요. 내가 아직 이 세상에 익숙하지가 않아. <laughs> 사람들이 막 얘기하고 있어. 이게 이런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걸 왜 할까 싶죠. 근데 이렇게 모여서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 김민준 079 뭐야? 학생 아니야, 학생? <laughs> 나 얘기하려면 V를 누르면 내가 말할 수 있어요. 말해볼까? 떨려. 안 할래. 그냥 구경할래요. ESC를 눌러서 최대화하고요. <laughs> 친구를 받아줄까? 여기에 지금 제가 이게 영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여자분 있네. 그래서 친구를 추가해볼게. 어디 갔어? 나갔어? 아, 여기 0 있네요. <laughs> 나랑 이름이 똑같나? 그래서 지금 이 방에 있는 중에 0이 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사람한테 프렌드 리퀘스트를 보내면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날 받아주면 <laughs> 근데 말도 안 하고 한다고 받아줄까? 그치, 좀 말해봐야지. 나 자신 없는데. 네, 안 받아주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친구를 해봤어요. 뉴비라서 그냥 친구를 한번 추가해봤어요. <laughs> 나 말했어. <laughs> 창피해. 아, 네, 이런 떨리네요. 친구를 안 받아줬나? ESC. 헉, 받아줬어. 오, 대박. 고맙네. 와, 저 친구가 생겼어요. 자, 제 프렌드 생겼네요. 나 말해야지. 와, 친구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친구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가 돼서 이 사람 볼 수가 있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아, 이게 친구가 내 아바타를 볼 수 있는 거였어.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아, 이러고 놀 것이냐고요. 근데 이 젊은 애들이 이러고 논다는 거지. 나 참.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요? 나도 말해봐야지. 괴물 들었나? 어? 내 친구 어디 갔지? 내 친구? 자, 일단 제가 모르는 상대랑 친구하기가 너무 겁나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친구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러고 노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놀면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나가보겠습니다. 아, 나 친구한테 예의가 있지. 친구 어디 갔어? 내 친구. 내 친구. 영 어디 갔어? 내 친구 어디 갔지? 내 친구 어디 갔지? 없어졌어. 내 친구를 찾아야 돼요. 이런 재미없이 놀고 있는 내 친구 어디 갔지? 아, 여기 아닌데? 어? 나 이 사람, 내 친구, 이 사람 근데 얼굴이 보이네? 아무튼 나의 친구를 찾으러 갑니다. 아, 옛날에는 친구 안 해도 얼굴이 보였는데 좀 바뀌었나 봐요. 와, 뭐 뮤직비디오인가? 아, 아무튼 저는 종료하겠습니다. 친구한테는 인사도 못하고 나왔네요. 아무튼 이러고 시간을 보내야 돼요. 그래야 저는 지금 보면은 친구가 생겼어요. 친구 한 명 생겼죠? 이런 식으로 친구도 사귀고 그러는 거거든요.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난 수업 시간에 한 것처럼 룸을 만들어서 가구도 좀 배치해보고 그 다음에 창문도 좀 달아보고 거울 달고 조명 달고 이렇게 간단하게 에셋 스토어 이용해서 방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빌드 세팅해서 빌드하는 것까지 한번 본격적으로 자신의 가상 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